어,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저가 저번에는 비피로 했는데 오늘은 한번 상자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비피로 했고, 그리고 요번에 사실 상자도 제가 한 두 개 정도 영상 까서 올렸는데 제 본캐도 과연 상자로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항상 본캐는 조금 하남자답게 플레이를 했었는데요. 일단은 이제 사천 포인트 일반 보상 선수팩 하나 까주고요. 하, 과연 이백억 이상이 뜰라나? 이거는 기대도 안 했습니다. 이거는 어차피 기대도 안 했던 거였고, 여기서 일단은 top price 사십 은카가 떠야 되거든? Top price 이십오 삼카? Top price 이십오면 살짝 기대해볼만 할 수도. 또띠 삼카 떴으면 좋겠는데요. 비더블유씨랑 노미니 말고 일단 불꽃이고, 헉? 메시, 어 잠깐만 누구죠? 제가 다 피파를 잘 몰라서. 메시 맞네. 아, 백이십 원. 메시가 공미로 나왔구나. 아, 근데 맞기는 한데, 하, 그거 보세요. 이래서 제가 비피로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. 왜 선수팩으로 하면 안 되는지, 왜 상자를 하면 안 되는지 확실히 보여줄 수 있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고요. 아, 마음이 아프네요. 아무튼 사천 포인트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이거는 또 수수료 쿠폰도 든단 말이야. 여러분들은 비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